너 대체 어떻게 된 건지 자초지종을 말해. 네 아들이 내 아들이라니.
그동안 숨겨서 미안해. 나로선 어쩔 수 없었어.
어쩔 수 없어? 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그러니까 그 사진에 있던 애가 내 아들이라고? 이 장준호 아들? 하, 너 이거 장난이지? 너 장난도 칠 게 있고 아닐 게 있어.
장난? 장난이라 그랬어 지금?
너 같으면 믿겠어? 그게 사실이면은 진즉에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. 10년 전에 벌써 얘기를 했어야지.
어떻게 말해? 날 꽃뱀 취급까지 한 남자한테 가서 임신했다고 말하면 오빠나 오빠 집안에서 날 받아들여줬을까? 애 핑계로 들러붙는 거냐고 꽃뱀보다 더한 취급했거나 강제로 유산시키려 들었을 게 뻔한데. 나 오빤 포기했지만 아이는 포기할 수 없어서 일부러 서둘러 결혼한 거야. 적어도 내 아이 아빠 없는 애 안 만들려고.
그래, 그땐 말 못했다 쳐. 우리 다시 만났을 땐 왜 얘기 안 한 건데? 아니지, 그때도 그럴 수 있다 쳐. 하지만 이혼할 때 애는 왜 포기한 건데? 나랑 시작할 생각으로 이혼까지 했으면은 아이는 데리고 나왔어야지.
말했잖아. 애한테 상처 줄 수 없었다고. 지금껏 자기 친아빠라고 알고 살아온 사람을 애한테 어떻게 빼앗아? 그 아이 모든 게 무너질 수도 있는데. 그런 내 심정 알아? 알기나 하냐고.
너 진짜 영영 내 아들 존재 덮어버릴 생각이었던 거야?
오빠랑 제대로 시작하고 애 좀 크면, 적어도 애가 그 정도 충격, 상처 이겨낼 만큼 자라면 그때 데려올 생각이었어. 모든 걸 그때 바로잡을 생각이었다고.
근데 왜? 지금은 왜 유전자 검사까지 해서 들이미는 건데? 그것도 온 가족 앞에서.
그걸 몰라서 물어? 당신 부인, 아버지, 식구들까지 똘똘 뭉쳐서 나 같은 거 벌레 취급하고 오빤 이리저리 휘둘리면서 이혼 차일피일 미루기나 하는데 무슨 방법이 없는 걸 나보고 어떡하냐고.
적어도 적어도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. 나한텐!
아, 진짜. 그래, 그만하자. 더 이상은 나도 못하겠다. 오빠까지 이렇게 나오는 이상 끝내. 끝내자고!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나 가서 충격받은 오빠 와이프나 달래줘.
유나야.
자기 아들이 있다는 걸 확인했으면서도 왜 진즉 말 안 했냐, 왜 이혼할 때 데리고 나오지 않았냐, 그딴 것만 따지는 오빠 더 이상 미련 없어 나.